안녕하십니까. Standing 뉴스 박지훈입니다. 최근 SNS나 우리 대학과 관련된 게시판에 캠퍼스 내 흡연에 대한 불만을 토로하는 글들이 자주 올라오면서 우리 대학도 큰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국민건강증진법 개정에 따라 많은 공공이용시설 등이 금연구역으로 확대되고 있지만 정작 대학 내 흡연 문제는 개선되지 않고 있습니다. 아무렇게나 버린 담배꽁초가 캠퍼스의 미관을 훼손하고 있음은 물론 부주의로 인한 화재 사고도 간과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무엇보다 흡연자와 비흡연자 사이의 갈등은 가장 큰 문제로 손꼽힙니다. 과연 우리 캠퍼스는 흡연 문제에서 자유로울까요? 우리 대학 내 흡연은 이제 공공연한 일이 되었습니다. 대학 건물 내 흡연은 엄연히 금지되어 있는데도 흡연을 하는 일부 학생들이 건물, 테라스, 화장실, 생활관 내 등을 이용해 담배를 피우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캠퍼스를 거닐며 흡연하는 모습은 쉽게 볼 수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흡연을 하지 않는 학우들은 상당히 많은 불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비흡연자들은 교양관 입구에서 담배를 피워 건물 내로 담배 냄새가 들어온다. 공학관에서 담배를 핀다. 다 함께 사용하는 공간인데 귀찮더라도 건물 밖에서 피면 좋겠다. 생활관에서 바람을 쐬려고 창문을 열어놨는데 담배 냄새가 올라온다. 총학생회에서 캠퍼스 내 흡연 문제에 대해 다뤄달라. 흡연자 중에서도 예의를 지키지 않아 전체적인 흡연자들의 이미지가 나빠지고 있다. 이렇듯 흡연을 하지 않는 학우들의 불만이 거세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주로 이 원룸 같은 데 사시는 분들 아래층에서 담배 연기가 올라오니까 자기 방에도 피해 있고 그런 문제도 있고, 그냥 지정된 흡연 장소에서 안 피우시는 분들도 계시고.
지나다니다가 막 연기가 막 뿜뿜 나오면은 불쾌하긴 하죠. 안 그래도 건강에 안 좋은데 자기가 의지대로 담배 피는 것도 아닌데 연기 냄새 맡으면 조금 불쾌하잖아요. 그런 점. 그리고 막 꽁초 같은 거 막 버려져 있으면은 조금 비위생적으로 보이고 그런 청결적인 문제, 그 정도인 것 같아요.
학생회 그 밥 먹는 곳 앞이랑 그 이제 흡연할 수 있는 구역이 밥 먹는 곳 앞이랑 이제 논사대 그 수비도 앞에 있잖아요. 근데 수비도 앞은 이제 뭐 밥 먹거나 그런 상관이 없는데 아주 힘든 시간을 갖고 있고, 그리고 이제 공부하다가 그냥 나왔는데 그냥 바로 담배 냄새가 나니까 바로 다시 들어가게 되고, 약간 산책을 하는데 그때는 이제 그쪽으로 못 가기 때문에 크게 이렇게 돌 수밖에 없거나 이제 그런 쪽으로 아예 안 가게 되더라고요. 쉬는 시간에 이제 흡연을 하고 흡연자들이 흡연을 하고 수업에 들어오는 경우에 이제 비흡연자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몸에서 냄새도 나고 이제 호흡하면서도 냄새가 나니까 그런 건 좀 약간 불편했어요.
길 가면서 담배 피는 게 너무 심해요. 그래서 <laughs> 냄새 같은 것 때문에 좀.
전대 방송에서는 흡연에 대한 불만 사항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전남대학교 학생 257명을 대상으로 온라인 설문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설문조사 결과 자신이 비흡연자라고 답한 학생 182명 중 85%의 학생들이 흡연에 대해 불편함을 느꼈다고 답했습니다. 그렇다면 흡연으로 인해 불편을 겪는 학우들의 입장과 흡연자들의 입장을 고려하여 불편을 최소화할 적절한 방안은 없는 걸까요? 설문조사 결과 다수의 학생들이 흡연구역을 지정하거나 흡연 부스를 설치하며 그 외의 곳은 금연구역으로 지정하였으면 좋겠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럼 타 대학에서는 흡연 관련해서 어떠한 대책을 세우고 있을까요? 전대 방송에서 취재해 보았습니다. 광주대학교와 한밭대학교, 배재대학교는 흡연구역을 지정해 그곳에서만 흡연을 하도록 하였고, 전남대학교 광주 캠퍼스에서는 흡연 부스를 설치하여 비흡연자들과 흡연자들의 모두의 불만을 최소화하였습니다. 또한 충남대학교는 학교 전체를 금연구역으로 지정하였습니다. 그렇다면 흡연하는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이러한 방안들이 불편하거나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지는 않을까요? 전대 방송에서는 흡연자들의 입장을 설문조사를 통해 들어보았습니다. 설문조사에 따르면 긍정적이라고 답한 학생들은 75명 중 92%에 달했습니다. 그렇다면 흡연자들의 생각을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학교가 흡연 부스가 없어요. 따로.
흡연자가 비흡연자를 배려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길에서 걸어가면서 담배를 피거나 흡연 부스가 아닌데 흡연 지정 장소가 아닌데 담배를 피는 그런 행동을 삼가야죠.
비흡연자들을 위해서도 그렇고 흡연자들을 위해서도 그렇고 흡연 구역을 좀 명확하게 정해주면 흡연자들도 흡연자들 입장에서는 어디서 담배 피워야 될지 몰라가지고 이런 데서 피는 거니까 그런 데를 딱 정해주면 흡연자들은 그 딱 정해진 흡연 구역에서만 흡연해서 좋고 비흡연자들은 거기 안 가면 되니까 그러면 서로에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아무래도 좀 담배를 피면은 주변 사람들 의식을 많이 하니까 따로 흡연구역 같은 게 좀 정해진 게 있긴 하지만 흡연실 하나 따로 만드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막 저희 담배 피는 사람도 눈치 보이고.
흡연자들과 비흡연자들의 모두 흡연구역 지정과 흡연부스 설치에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 학생들이 서로의 입장을 배려하며 절충점으로 찾은 방안, 이에 대해 학교의 입장은 어떠할까요?
대학의 입장을 들어보기 위해 우리 대학 김용구 교학과 교학팀장님과 박재영 행정지원과 총무팀장님을 만나보았습니다.
캠퍼스 경관을 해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구성원들 합의가 있다면은 충분히 설치할 필요성도 있다고 생각하고, 거기에 관련돼서 이제 예산이라든가 그런 부분이 미리 구성원들 간의 합의 이런 것들이 좀 사전에 논의가 충분히 돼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이런 부분은 아마 이제 전체적인 구성원의 의견이 한번 수렴돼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학생들은 전부 성인이다 보니까 거의 좀 담배를 피울 수가 있다고 봅니다. 그러면 각 건물 주변에 하나씩 있어야 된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근데 지금 저희 학교의 그 건물 위치상 그 건물별로 하나씩 할 만한 곳이 지금 마땅한 데가 없는 그 건물도 있다 보니까, 그리고 과연 그걸 설치를 했을 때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관상 그게 괜찮은지 그런 것도 검토가 돼야 되기 때문에 전체적인 의견 수렴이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현실적으로 이것은 재정이 좀 수반돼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필요하다면 한두 곳 정도는 아마 설치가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예.
담배는 기호식품입니다. 기호식품으로서 당당히 흡연하고 싶어하는 흡연자, 자신들의 건강을 지키고 싶어하는 비흡연자, 학생들의 편의를 생각하는 대학 구성원, 모두가 교내 흡연에 대한 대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흡연으로 비흡연자들의 건강의 위협, 화재의 위험, 미관을 해치는 담배꽁초 투기 등의 문제는 대학 캠퍼스 안에서 반드시 해결해야 할 문제입니다. 이에 일부 대학들은 대대적인 금연 캠페인, 금연구역 지정, 금연장학금 설치 등으로 자구책을 내놓고 있었습니다. 우리 여수 캠퍼스에서도 학우들의 건강과 학교의 미관을 위한 노력이 있어야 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에 흡연자와 비흡연자 모두가 불편을 최소화할 수 있는 대안을 대학 구성원의 대화를 통해 대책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함께하는 캠퍼스, 모두가 깨끗한 환경에서 불편함 없이 행복한 대학 생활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Standing 뉴스 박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